네, 공장장입니다. 실전 매매 전략 디카르고를 이야기하는데요. 일단 매수 가격부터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매수 타이밍이 좀 나왔거든요. 사십이 점 팔 원입니다. 예, 제가 지금 일단은 매수 타이밍이 좀 급박하게 나왔기 때문에 바로 말씀을 먼저 드리는 겁니다. 자, 되셨으면 일단 제 매매 전략 일단 간단합니다. 그쵸? 이 매매 전략만 여러분들 가져가시면요, 백 점 백 승이라고 이야기 될게요. 백 점 백 승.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었습니다. 너무나 간단하고요. 또 하나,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제 지론이 뭡니까 여러분들? 자, 복잡하면 안 됩니다. 복잡하고 혼자서 막 얘기하고 막 지저분하게 하는 거, 이거 찐 아니에요. 진짜 전략은요, 아주 간단해야 되고요. 초보자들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야 되고요. 다 함께 수익을 내줘야 되는 전략이라는 겁니다. 자, 그 간단한 두 가지 전략, 이 두 가지 포인트만 아시면 여러분들 백전백승 제가 단언합니다. 단언해요. 자, 그리고 저 뭐 클릭만 하면은 오십만 원 뭐 준다고 <laughs> 이렇게 봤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 예, 이 이야기 먼저 하고요. 바로 매매 전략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러분들 저 혼자 떠드는 게 아니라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 퓨처 인사이트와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얼마라고요? 오십만 원 상당의 코인을 그냥 지급할 예정이라는 겁니다. 엄청난 엄청난 이벤트입니다. 자, 참고로 후오비 글로벌은 세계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쵸? 엄청난 거래. 네이버에 그냥 검색만 해보십시오. 다 나옵니다. 이 안정적인 이 후오비 글로벌이 보시면 엄청난 수익을 저희가 만들어드리고 있는데, 아니 왜 갑자기 오십만 원을 주는 거야? 이게 뭔 일이야? 아니 거짓말 아니야? 여러분 보세요. 이런 이벤트를 할 수 있는 이 근거입니다. 후오비 글로벌 협력 파트너사로 퓨처 인사이트를 선정했다고요. 퓨처 인사이트가 접니다, 저. <laughs> 그러다 보니 퓨처 인사이트와 후오비 글로벌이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는데 그 이벤트가 자그마치 하나 오십만 원 상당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작은 이벤트가 아니에요. 일 인당 오십만 원입니다. 일 인당 오십만 원. 그러면 열 명이면 얼마입니까? 오백만 원이고요. 백 명이면 얼마예요, 여러분들? 계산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오천만 원이고요. 야, 미쳤다. 천 명이면 얼마예요? 오억입니다. 오억. 오십만 원 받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고민하지 마십시오. 고민하는 순간 오십만 원 그냥 날아갑니다. 자, 이사이구에 오오삼삼공으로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 보내주신 번호로 제가 오십만 원 상당의 토큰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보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얼렁얼렁 보내십시오. 자, 되셨다면 매매 전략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만 하시면 돼요. 첫 번째, 한 시간을 만들어라. 이게 뭐냐? 요 차트 있죠? 이 차트를 한 시간으로 세팅해 주세요. 되셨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알에스아이 지표를 세팅해라. 자, 이 두 가지가 되셨으면 여러분들 이미 이제 전문가 됐습니다. 다 됐어요. 자, 이게 한 시간 본 캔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 알에스아이 지수가 딱 나옵니다. 자, 위에 점선이 칠십이고요. 밑에 점선이 삼십입니다. 숫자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중요한 건 뭐냐? 이 삼십 선 밑에 뭐 하라고요? 매수하시라고요. 매수. 자, 이 원칙을 지키면 오른쪽 한번 가보시죠. 여기 보이세요? 아, 안타깝네. 아, 여기 나왔죠. 삼십 선 밑에 가격 나왔죠? 그러면 뭐 하라고요? 그대로 올라갑니다. 제가 친절하게 화살표까지 해놨어. 여기에 뭐 하시라고요? 매수. 그래서 이 매수 가격이 대략 사십이 점 팔 원이 되는 겁니다. 사십이 점 팔 원. 자, 그럼 우리는 어디다 매도하시면 되냐고요? 이거 어디서? 이 칠십 선 상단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 움직였다 이렇게 움직이신다니까요. 이렇게 움직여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갑자기. 정말 말도 안 되게 올라간다니까요. 진짜 올라갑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매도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 매도를. 너무나 간단하죠. 저 못 믿으시면 조금 이따 한번 보십시오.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자, 그리고 여기서 올라갈 때 특징이 하나 있어요. 이게 거래량이 돼. 이게 거래량입니다. 여기에 이런 식으로 불기둥이 불기둥이 이렇게 불기둥이 쫙 올라옵니다. 쫙 불기둥이 올라오면서 칠십 선 상단 올라갔다. 그럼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대략 캔들 한번 그냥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된다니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다고요. 캔들이 이렇게. 그럼 우리 여기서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매도, 수익 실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우리가 챙겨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일 년은 그 수익이 그냥 약 한 십오 퍼센트로 가정할게요. 보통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내가 만약에 천만 원을 넣었어. 얼마예요? 백오십만 원 수익 내는 겁니다. 자, 근데 내가 만약에 백만 원을 넣었어. 그러면 십오만 원이 되겠죠. 이거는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시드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그런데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이 매수 가격, 이 매매 전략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니까요. 칠십 선에 팔고요. 삼십 선에 매도하는 이 전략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열리는 이 코인판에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간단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그대로 사용하시면 전문가 되시는 거고요. 아, 나는 조금 헷갈린다. 나는 조금 다시 한번 좀 얘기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장장이 정말 친절하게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러니 연락을 받을 수 있는 전화번호 상단에 보이실 거예요. 이사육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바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 어떠셨나요? 만족스러우셨습니까? 혹시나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걱정하지 마세요. 역시 공장장이 힘을 드릴 겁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반기에 상장이 임박해 있는 코인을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이 숫자가 뭐냐? 백 배, 이백 배, 삼백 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바로 상장 임박해 있는 코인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자, 공장장은요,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함께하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혼자 살면 뭐합니까? 아무 의미 없습니다. 함께 저는 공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장과 동시에 백 배, 이백 배, 삼백 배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받는 방법은요. 상단의 전화번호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좀 보내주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알아야 이 코인을 바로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는 공장장과 함께 하셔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